의왕신협 문화센터는 의왕시 신장승길 30에 소재하고 의왕신협 본점 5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고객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시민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의왕 인생대학 수업 공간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돈이 되는 스마트폰 영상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도서도 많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음료도 무한 리필입니다. 5층에는 옥상 정원으로 335 모여 힐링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슴을 뻥 뚫어줍니다.
신협문화센터로 오세요.
신협문화센터로 오세요.